안녕하십니까. 경영지도사 김창영입니다. 예, 오늘은 그 산업통상자원부 산자부하고 한전에서 공동으로 이제 소상공인 지원 사업이 하나 나온 게 있는데요. 그거 한번 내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는 공문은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나온 보도자료인데요. 요 내용 보시면 제목이 소상공인 에너지 비용 부담 완화를 위해 고효율 기기 지원 확대 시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효율 기기 구매 지원에는 칠백오십억, 그리고 개방형 냉장고 문달기에는 백오십억을 지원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개방형 냉장고가 뭐냐면은 식품 매장 있지 않습니까? 식품 매장에 그 문 없이 오픈으로 해서 이렇게, 어, 그 냉장하는 그런 냉장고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러한 식품 매장의 냉장고에 문달기 지원 사업으로 백오십억을 지원하는데, 요거는 일월 십오일부터 지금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효율 기기 지원 품목은 원래 냉난방기만 처음에 시작했는데요. 지금은 냉난방기하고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냉장고까지 이렇게 네 개 품목으로 확대되어 있습니다. 어, 뭐 고효율 기기 그 지원 확대라고 하니까 뭐 사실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소상공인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그냥 그 냉장고나 냉난방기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구매할 때 뭐 지원받는 겁니다. 그냥 지원받는데 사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를 지-, 지원을 해줍니다. 부가세는 물론 이제 사장님들 부담이고요. 사십 퍼센트 지원을 해주는데 일 등급의 고효율 기기, 에너지 고효율 기기를 구입할 때만 이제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중고 물품 구입한다 이럴 경우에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중고 물품 중에서 에너지 효율 등급이 일 등급이면은 가능은 하겠지만은 뭐 중고 물품 중에 그런 물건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일단 식품 매장 냉장고 문달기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거는 이제 식품 매장을 운영하는, 어, 사장님들한테는 유용한 지원 사업인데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지원 대상은, 어, 기존 개방형 냉장고를 쓰고 있, 있는데, 어, 도어형으로 교체 개조하는 경우, 그리고 개방형이 아닌 도어형을 이제 신규로 설치하는 소상공인 사장님들, 이런 부분이 이제 지원 대상이고요. 사업 기간은 일월 십오일부터 올해 말까지입니다. 물론 이제 선착순이고 예산 소진 시 종료된다는 부분. 그 지원 조건은 소요 비용의 사십 퍼센트 수준이고 부가세는 뭐 제외고, 뭐 항상 이 부가세는 항상 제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상공인 고효율 기기 지원 사업 개요가 있습니다. 그 에너지 지원 목적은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의 고효율 기기 구매를 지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전에서도 사실 이제 전기세를 절감하기 위해서 어차피 똑같은 난방이나 냉난방을 할 경우에 에너지 효율 등급이 좋은 기기를 사용함으로써 전기세 낭비를 줄이겠다. 어떤 이런 차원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규모는 칠백오십억 배정이 돼 있고, 그리고 공고는 이제 이월 말에 한전온 홈페이지에 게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요 호-, 요 사이트, 접속 사이트가 있죠. 그래서 접수는 삼월 말부터 십이월 말까지, 올해 말까지고요. 지원 대상은 고효율 기기를 신규 설치하는 소상공인, 그래서 소상공인 사장님들 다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지원 품목은 냉난방기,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물론 이러한 물품들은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이어야 됩니다. 뭐 재고나 아니면은 중고, 아니면 또 에너지 효율 등급이 이 등급이나 삼 등급일 경우, 이럴 경우에는 안 됩니다. 그리고 제품 구매, 구매 비용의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지원해 줍니다. 어, 지금 말씀드린 지원 사업은 사실 그 구매 비용의 사십 퍼센트를 지원해 주는 사업이라서 사실 소상공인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아예 해줄 거면은 좀 더 해주지 왜 사십 퍼센트밖에 안 해주냐, 뭐 이런 식으로 좀 불만을 가질 수도 있는데요. 사실 그 소상공인 지금 뭐 각 공공기관에서 나오는 소상공인 지원 사업 중에서 이런 물품 구매하는 데 있어 갖고 지원해주는 사업은 없습니다. 없다 보니까 제가 이 지원 사업을 설명을 그, 그 사장님들한테 안내를 꼭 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 그 사십 퍼센트라도 뭐 어딥니까? 뭐 일단 뭐 지원해주면은 뭐 일단 무상이니까 뭐 감사하게 그렇게 지원받는 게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아무튼 뭐 지금 사십 퍼센트라도 어떻게 지원을 받아서 잘 활용할 수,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예, 지금 뭐 연초다 보니까 각종 지원 사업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지금 저 제 채널의 커뮤니티를 통해서도 시시각각으로 알려드리도록 한번 하-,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꼭 선택해 주시고 뭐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